네, 저는 주식회사 마음에서 경영지원부에서 일하고 있는 정훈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는 식품 제조 가공을 하고 있는 공장이고요. 잣엿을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잣엿 제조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작년부터 진행 중인 스마트 팩토리 이미 이제 완료가 되었고요. 현재 해썹과 스마트 해썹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스마트 해썹과 해썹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씨씨피라는 게 있습니다. 위해 요소 중점 관리 사항이라고 하는 건데요. 일반 해썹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것을 다 수기로 작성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그 씨씨피 분야를 아이티로 구현을 시켜 놓는 것이 스마트 해썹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어요. 스마트 해썹 같은 경우에는 자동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위해 요소 중점 관리 사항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스마트 해썹 쪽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울랄라랩하고 파트너십을 갖고 있는 휴맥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 거기에 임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친구가 제 후배인데 스마트 팩토리를 제안을 저한테 하게 되었고, 그 울랄라랩을 추천하게 돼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엿이라는 제품이 해썹 의무 적용 대상도 아니고 스마트 해썹 의무 적용 대상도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것을 이제 하게 된 이유 자체는 대한민국에서 엿을 제조하는 업체 중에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또 스마트 해썹도 인증받고 해썹도 인정받는 업체로서 선점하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썹에서는 백 퍼센트 수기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 중에 이제 하나였습니다. 예를 들어 전원이 나간다든지 네트워크 문제가 생겼다든지 하게 되면 모든 것이 그냥 멈추어 버리고, 스마트 해썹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모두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자동 기록을 하고 관리하고, 한국 그 품질관리 인증원에서 요구하고 있는 스마트 해썹의 요구 조건 자체가 바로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희가 제조하고 있는 가평 잣엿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사실 한국에서는 선점이 끝났다고 저희는 보고 있거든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엿을 파는 업체 중에서는 저희가 가장 큰 판매량, 매출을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갖추, 갖춰야 되는 어떤 요구 조건들 가운데 아직은 적용 대상이 아니지만 의무 적용 대상으로 돌아갔을 때를 대비해서 해썹과 그 다음에 스마트 해썹을 미리 구축하고 이제 K-food, K-간식, K-스낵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스마트 해썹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 매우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잣엿을 제조하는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마음 말고는 잣엿을 제조할 수 있는 데는 없습니다. 그리고 엿의 원료가 되는 원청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직접 제조하는 공장 신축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잣과 관련해서도 가평군청과 지금 매우 좋은 관계를 누리고 있고, 또 산림조합하고도 매우 좋은 관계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엿 만드는 공장에서 대한민국에서 누구도 하지 않는 이 해썹, 스마트 해썹, 또 스마트 팩토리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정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엿을 제조하는 공장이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해썹과 스마트 해썹이 인증이 완료가 되면 국내 시장은 물론 이제 해외 시장에서도 저희 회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목표치를 이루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